레레입니다.
저는 레미예요. 잘 부탁드려요. 목소리가 작으신 분들은 크게 해드릴게요. 온투표 빵야 빵야.
아이고 자꾸 이거 이렇게 되니까 저도 마음이 속상해서요. 막 자주 한번 해보실까요? 엄마 뭐야 이거? 아이고 보기 싫은데.
레미야 친구들. 저희들요
아, 저 이거 보기 싫어요. 이거 자꾸 이거 나오시죠? 이거 진짜 싫어요. 진짜 싫어, 진짜 싫어요. 아, 싫은 거는
너무너무 싫고요.
너무.
우리는 너무 아니 처음 본 사람들은 제일 좋은 사람이에요.
그리고요, 우리는요, 처음으로 보는 거는요, 추천 꾹꾹 누르는 거 꾹꾹이요. 이거, 그거 좀 많이 해주세요. 그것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못한 많이 해주는 친구가
나쁜 거 아니죠? 나쁜 거요. 우리가 재미없으니까 이거 잠시만요.
빵야 빵야.
아까 이쪽 산에서 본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요, 이쪽 산에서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보기 싫어요. 이거 보기 싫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꺼놔야 되겠어요. 이 꺼도 이거 꺼도 이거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